완노라. 고안노라. 이견노라난 나이트. 난 루크. 내 이름은 폴. 따라! 우리 는 삼총사. 최고야. 오급은 자랑하지. 삼총사? 반가워. 어, 아니, 반가워할 때가 아니지. 삼총사, 아기 좀 찾아줘. 그래? 네, 어? 긴급 상황이다, 삼총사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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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랜스포메이션. 트랜스포메이션.

자기들이 절대로심심해 하지 않을초강력울트라 쇼~~ 강을라 쪼강이 없을라. 쪼강이 없자라 쪼강이 없을라. 쪼강이 없이없이지 아가야 자장자자 아빠는 드렁드렁 드렁. 엄마는 콜콜 아기는 새근새근 여기, 여기 있지 까꿍 아, 아, 드디어, 왔어 아, 아, <laughs> 눈물 나려어해한번더 우리, 우리어 드디어, 디어드디 드디어, 어디어 드디어, 어 드디어, 이제 안심해도 돼, 친구 고마워, 나이스 나도 고마워 그렇지! <laughs> 안 되겠어, 바람이 너무 강해 뒤쪽에서 공격하자! 그렇군, 그쪽은 바람이 없으니까 가자! 가자, 가자! 위를 공격해! 좋아, 가자, 가자! <laughs> 저 선풍기는 약점이 없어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, 정면 돌파다! 정면 돌파? 저 바람보다 더 빠른 속도로 돌진하는 거야! 음, 좋았어! 아자아자! 완노라완노이견노라 아자. 삼총사 바람개드리 로켓 부스터! 물꽃 대신! 으아...

우리 제대로 놀아 볼까? 좋아. 좋아! 아자 아자! 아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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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어, 어, 너희들 뭐 하는 거야? 춤을 추라며 보고만 있으라고 친구 소리 지